네, 오늘 1과 후반부고요. 3문단부터 끝까지 한번 살펴보기로 할게요. A visit to a petting farm, 동물 농장으로의 방문, 견학. 3문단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There were some ponies too. We all had a chance to ride. My pony's name was Blades. It was a lot of fun. There were 계속 나오고 있어요. 앞에서도 계속 나왔고요. 그죠? There is, there are. 그거의 과거형입니다. Were는 뭐의 과거형이라고? Are의 과거형이고요. 여기서 was는 is의 과거형이에요. 자, are 뒤에는 뭐가 나온다고요? 복수가 나옵니다. 두 개 이상일 때 쓰는 거. 그 다음에 is 뒤에는 단수가 나온다고 했어요. 그래서 복수가 나와서 ponies가 되고 단수가 나와서 a strawberry patch가 되죠. 자, <clears throat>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There were some ponies too. 있었습니다. 진짜 주어가 여기서 뭐라 그랬어? Some ponies. 얘가 진짜 주어입니다. 그거 이 주어에 지금 복수라서 동사를 were로 지금 맞춰준 거예요. 알겠죠? There is, there are. 뭐뭐가 있었다. 진짜 주어는 비동사 뒤에. 조랑말도 좀 있었어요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조랑말도 몇몇 마리 있었어요. We all had a chance to ride. 우리는 had a chance. 자, 수업 시간에 주요 구문 했었죠? 기회를 갖다. 기회를 가졌다가 되겠지? 우리는 모두, 여기가 다 주어고요. 우리는 모두 기회를 가졌습니다. 뭐 할 기회를 가졌어요? To ride. 탈 기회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동사 앞에 to를 붙여서 마치 무슨 역할을 하는 것처럼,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것처럼 이 성질을 바꿔주는 거예요. 동사를 형용사처럼 바꿔줘서 앞에 있는 이 chance를 꾸며주는 겁니다. 알았죠? 탈 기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탈 기회를 가졌어요. 뭘 탈 기회를 가졌겠어요? 앞에 나온 ponies, 조랑말 탈 기회를 가졌다라는 거죠. My pony's name was Blades. 내 포니의, 내 조랑말의 이름은 Blades였어요. It was a lot of fun. A lot of, a lot of. 많은이라는 뜻이에요. 많은. 그래서 많이 재밌었어요가 되는 거죠. 그죠? 아주 많이 재밌었어요. There was a strawberry patch at the petting farm. 전치사구 묶어버릴게요. 자, 있었습니다. 있었어요. A strawberry patch. 단수 나왔죠? 딸기밭. 딸기밭이 하나 있었어요. 어디에? At the petting farm. 동물 농장에 딸기밭이 하나 있었어요. We all picked some strawberries and ate them after lunch. 우리는 모두 picked, 이 문장의 동사 나오네요. 자, picked가 동사겠죠. 땄어요. 뭘 땄니? Some strawberries. 딸기를 좀 땄고요. And ate them. 동사 또 나왔네. 그지? Ate them after lunch. 점심 식사 후에 그것들을 먹었어요.
자, 그럼 여기 이 문장은 지금 동사가 두 개입니다. 어떻게? Picked, ate. 어떻게 가능? 여기 and 있잖아. 그지? 그래서 우리는 모두 땄고 그리고 먹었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them은 누구예요? Them. Them. 얘는 some strawberries를 지금 them으로 가리킨 거죠. 그렇죠? 우리는 딸기를 좀 따서 그것들을 점심 식사 후에 먹었다. They tasted so sweet. Tasted는 taste의 과거형이잖아요. 그쵸? Taste. 거기에다가 d를 붙여서 과거형으로 만든 거고요. 맛이 나다. 어떠어떠한 맛이 나다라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맛이 이렇게 나오면 돼요. They tasted so sweet. 그것들은, 그 딸기들은 정말 달았어요. 이렇게 되겠죠? 맛이 너무 좋았어요 하면 어떻게 했어? 우리 문장 만들어 봤었지? They tasted so good. They tasted so great. 이런 식으로 맛이 좋았어요도 표현을 하면 되겠죠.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I had a great day at the petting farm. 전치사구 묶을게요. 자, had a great day, have a great day, have a good day. 좋은 날을 보내다라는 뜻입니다. 나는 좋은 날을 보냈어. 아주 멋진 날을 보냈어요. 동물 농장에서 하고 끝나게 되죠. 네, 오늘 여기까지 해석 마쳤고요. 숙제 잘 하시고 항상 유튜브 듣고 그 다음에 숙제를 해야 됩니다. 순서 잘 지켜주시고요. 다음 주에 우리 숙제 다 해서 학원에서 만나도록 할게요.